여러분은 강남 한복판에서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고의 비즈니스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 학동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전용 삼십칠 평 규모의 준신축 인테리어 사무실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사무실을 넘어 귀사의 성공적인 시작을 위한 완벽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학동역 도보 삼 분, 논현동의 전용 삼십칠 평 사무실을 소개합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 월 임대료 삼백팔십만 원, 관리비 포함된 가성비 조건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된 준신축 건물은 천장형 냉난방기 및 깔끔한 인테리어를 갖췄습니다. 창고, 테라스 공간, 무료 자주식 주차 한 대가 제공됩니다. 학동역 초역세권으로 대중교통과 주변 편의시설이 우수합니다. 강남 역세권에서 보기 드문 월 삼백팔십만 원, 관리비 포함의 합리적인 조건입니다. 아이티, 디자인, 광고, 일반 사무실 등 다양한 기업에 최적화된 공간입니다. 임대차 조건 확인은 필수이며 오렌지가 전문적인 계약 절차를 지원합니다. 강남의 비즈니스 중심지에서 이처럼 우수한 인테리어와 합리적인 비용을 동시에 갖춘 사무실은 매우 드뭅니다. 학동역 역세권이라는 최상급 입지는 직원들의 편의는 물론 비즈니스 네트워크 확장에도 결정적입니다. 준신축 건물과 잘 정돈된 내부 공간은 귀사의 기업 이미지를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임대가 아닌 미래 비즈니스 성공을 위한 전략적인 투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논현동 학동역 사무실은 뛰어난 입지, 합리적인 비용, 그리고 쾌적한 환경까지 모두 갖춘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귀사의 성공적인 도약을 위한 완벽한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오렌지에게 문의하시어 귀사에 딱 맞는 맞춤형 컨설팅과 최적의 공간을 추천받아 보십시오. 저희 오렌지가 귀사의 비즈니스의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